김재철 통장님하고는 아주 오랫동안 이 교분을 나눴습니다. 그러시죠?
그렇죠. 한 삼십 년 됐어요.
한 <laughs> 오랫동안 뵀는데요. 항상 늘 끊임없으시고 어, 일을 이렇게 오랫동안 보신다는 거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이 특히 마을 마을 같은 경우 올해 또 어떻게 이 다음 통장님을 또 선거를 하시는지 그거는 어, 또 여기 마을에 따라 가시겠지만 제가 보기에 이 전통이 이어가는 게 아, 이 마을의 큰 힘이 아닐까. 아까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오랫동안 이 마을회관에 대한 일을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또 하나는 여기가 지금 여기 이 잠사박물관 했던데 거기도 이제 아파트 들어오죠.
네네.
그리고 이 역세권 이쪽으로는 제일 뜨거울 거예요. 아마 이쪽, 이쪽이 제일 그, 어, 중요한, 음, 여주시에서도 중심지가 지금도 되어 있지만 더 강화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여주시의 행정이 중앙동장님도 오셨지만 이쪽으로 더 많이 집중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지금 어, 김재철 통장님과 저하고 인연관계 중, 중앙동에서 여기 이제 우리 교리, 어, 교동이지, 교동. 교동이 된 교동의 에, 중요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또 하나는 몇 살 때 통장님 되신 거예요?
저 마흔여덟에 됐어요.
마흔여덟에.
예, 마흔여덟에 이장을 봐갖고 시가 되는 바람에 이제 올해가 딱 칠십이에요.
예. 이장님 하시, 처음 하실 때는 몇 살이셨어요?
마흔여덟.
<laughs> 근데 그 나이가 이게 계속 우리가 이제 노령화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노령화의 대책이 중심되는 과제입니다. 노령화의 대책. 그래서 저 노령화의 대책이란 뭐냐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사시는 계획을 삼는 거예요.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문제가 있지만 이렇게 모여서 자꾸 해결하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. 아, 모여서 해결하는 건 서로 모이지 않는 것도 모이는 거예요. 어, 오늘은 안 모여. 아, 네, 다 안 모이시죠? 오늘은 모여. 어이, 반갑습니다. 네, 네, 제가 여기서 인사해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어, 그렇게 오늘은 이 동네를 돌아보면서 이 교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이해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박수 한번 치시죠.